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레슨은 바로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인데요. 저만 믿고 따라와 보시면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어, 어, 미... 안녕하세요. 네, 저는 지금 논현동에 위치한 티스테이지 골프 연습장에 와 있는데요. 이곳은 에스비에스 골프가 직접 운영하는 레슨 스튜디오인데요. 저랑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따라와! <laughs> 같이 들어가 보실게요.
음.
네, 첫 번째 스테이지 원, 스테이지 투 룸이 시작되고요.
어, 여기가 룸인가 보다.
기본 룸이에요, 여기는.
음, 음.
근데 안에 보면 더 많은 방이 있으니까 한번 가볼게요. 여기 라카룸 이용하시면 되고요. 어, 골프백도 있고요.
어,
우와, 여기 보스턴 테일러 골프화.
오,
제가 자주 신고 우리 잔디밥티비의 공식 협찬사죠.
맞습니다.
네, 보스턴 테일러 골프화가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고요.
어,
또 드루벨트, 제가 예전에 드루벨트 많이 했었는데 다양한 드루벨트, 팔찌, 그리고 액세서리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맞아요. 어.
모자, 골프백 다 구매가 이곳에서 가능하고요. 역시 에스비에스 골프에서 운영하는 연습장이라 그런지 에스비에스 골프만 틀어놔요. <laughs> 지금 방송 중.
<laughs> 근데 일반 사람도 이용할 수 있죠.
그럼요.
어,
일반인들 티스테이지로 직접 전화하시면 예약하셔서 룸 이용 가능하십니다.
어, 어플이 있을걸요?
아마 한 시간에 삼만 원? 네, 아, 앱이 있는 걸로 저 들었어요.
그죠? 네, 네,
앱 까셔서 직접 예약하셔도 되고 전화 예약도 되는 거죠?
네, 네, 그럴 거예요. 네, 네.
네, 가보실게요.
여기 되게 고급스럽다.
네, 인테리어에 힘을 많이 줬네요.
음, 그렇네요.
대리석. 우리 커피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어,
이쪽으로 보시면 룸이 여러 개가 있어요.
어, 진짜 많다, 룸.
네, 엄청 넓은 공간이에요, 이곳은.
이렇게 보면 여기도 진짜, 진짜 여기 넓다.
그쵸?
어,
저랑 저 끝에 있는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럴까요?
좀 특별한 방이 있다고 하니까. 자, 짠! 굉장히 넓은 방이에요, 이곳이.
아, 어, 진짜 넓다, 여기.
저희가 오늘 이곳에서 임미소 프로님과 레슨 촬영을 합니다.
음.
저한테 하는 말이에요? <laughs> 네, 넌 골프 칠 때 제일 예뻐 포토존이죠?
<laughs> 아, 아, 그렇네.
이곳에서 사진 많이 찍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보시면 지시코드가 설치가 돼 있어서요. 정확한 분석이 가능하니까 프로님 모시고, 네, 프로님 모시고 이쪽으로 직접 예약을 하셔서 오셔도 되고요.
음. 아, 여기 지시코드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구나.
여기 계신 프로님들께 레슨을 받을 수도 있어요.
네. 어.
이곳에서는 에스비에스 골프에 레슨하시는 미디어 프로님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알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잔디밥TV 진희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임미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임프로님, 저희 잔디밥티비의 미녀 골퍼 임프로님께서 오셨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와, 신나 신나!
<laughs>
<laughs> 아니, 오늘 어쩐 일로 잔디밥티비에 오셨어요?
아, 제가 조금 여러분들에게 골프 레슨을 도움을 주고자 이 자리에 왔습니다.
네, 우리 명품 레슨으로 유명하신 임미소 프로님 항상 티비에서 너무 열심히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네.
또 체인지라는 방송 하셨잖아요.
그렇죠.
아마추어 골퍼분들을 체인지해주는 그런 레슨을 하셨는데 오늘 저도 체인지가 가능할까요?
네. 되게 저만 믿고 따라와 보시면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어, 어, 믿음이 팍팍 가는데요?
<laughs> 네.
오늘 어떤 레슨 준비해 오셨어요?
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거리를 조금 많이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준비를 해왔는데요. 어, 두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올바른 코킹과 그리고 다운스윙 할 때 다운을 잘 하는 방법을 준비를 했습니다.
골퍼라면 누구나 비거리에 대한 욕심이 많잖아요.
그렇죠.
저도 구독자분들이 너무 화이트티로 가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저도 화이트티에서 한번 쳐보고 싶은데 사실 제 드라이버 거리가 한 백팔십 미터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네. 음,
이백 미터에 대한 욕심이 항상 있는데 가능할까요?
당연하죠. 오늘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충분히 체인지 가능합니다.
와, 너무 자신감. 자, 그럼 임미소 프로님을 믿고 임미소 프로님의 명품 레슨 지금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레슨은 바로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인데요. 바로 첫 번째 키워드는 코킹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코킹에 대해서 굉장히 조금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이 코킹이 비로소 잘 돼야지 임팩트 순간에 스냅을 이용한 완벽한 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코킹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제 코킹을 하실 때 코킹을 안 하시면서 이렇게 그냥 백스윙까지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 여성분들이 코킹을 하지 않고 쭉 들었다가 마지막에 팔이 딸깍 하고 이렇게 넘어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렇게 코킹을 안 하고 백스윙을 들면 다운스윙 할 때도 손에 힘이 들어가지 않고 몸으로만 턴이 되기 때문에 이 클럽 헤드에 전달되는 힘이 없어져서 비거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코킹이 필요한데요. 코킹을 하지 않는 분들과 그리고 코킹을 과도하게 뒤쪽으로 이렇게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코킹을 내 머리 뒤쪽으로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되는 것 또한 다운스윙 때 내 몸이 먼저 턴이 되면서 클럽 헤드가 따라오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거리가 많이 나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올바른 코킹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어드레스를 쓴 상태에서 우리가 모두 뭐 대부분의 아마추어 골퍼분들도 이 테이크백은 굉장히 잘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드레스를 선 다음에 양손이 오른쪽 허벅지를 지날 때까지 이 동작은 굉장히 쉬워요. 그런데 이 이후에 코킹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코킹이 위아래로 움직여야 되거든요. 옆면에서 봤을 때 테이크백, 코킹은 위아래예요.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내 오른쪽 골반과 오른쪽 어깨가 턴이 되면서 백스윙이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야지만 다운스윙 때 이 코킹이 풀리면서 보다 완벽한 비거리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코킹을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이 위아래의 코킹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되거든요. 코킹은 위아래지 절대 옆으로 돌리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테이크백을 마치고 코킹을 위아래로 해준다. 이것만 조금 기억해 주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테이크백, 코킹하면서 턴. 이렇게 해야지 다운스윙 때 충분히 힘을 끌어다가 임팩트에 보낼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금 기억을 해줘야, 해줘야 될 게 뭐냐면 그립의 악력이거든요. 많은 분들이 그립을 약하게 잡아라, 계란을 쥐듯이 잡아라, 아니면 뭐 새를 잡듯이 잡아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립의 악력이 그렇게 조금 약해지면 충분한 거리를 보낼 수가 없습니다. 이 그립을 잡았을 때 클럽을 뺏기지 않을 정도, 뺏기지 않을 정도의 악력을 쥐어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다운스윙인데요. 여러분들이 다운스윙을 굉장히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제가 생각을 하는 게, 뭐 제가 길을 가다가 뭐 비 오는 날 우산을 들고 어떤 행, 지나가는 행인이 백스윙을 들고 다운스윙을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아, 저렇게 다운스윙을 하면 안 되는데. 왜냐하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백스윙을 들었어요. 다운스윙을 이렇게 하면 공이 절대로 맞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백스윙을 들고 다운스윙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내 몸이 상당히 빨리 턴이 되기 때문에 이 공에 전달되는 힘은 훨씬 더 가, 가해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운스윙을 할 때 이 lagging을 좀 많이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제가 백스윙을 들었어요. 다운스윙은 이 양손, 양팔이 한 뼘 정도는 아래로 내 오른쪽 발 쪽으로 이런 식으로 내려와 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지금 보이시죠? 앞에서 봤을 때 백스윙 아래. 이렇게 좀 다운스윙이 이런 식으로 조금 내려와 줘야지 백스윙이 끝나자마자 다운스윙을 이런 식으로 턴을 하게 되면 내 몸은 이미 돌았고 클럽 헤드는 따라오지 못하기 때문에 공에 전달되는 힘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백스윙을 만들었으면 다운스윙은 내가 생각했을 때 한 뼘, 요 정도, 요 정도는 양손이 아래로 내려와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샷을 해야 합니다. 제가 한번 연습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백스윙을 들고 손을 아래로. 이렇게 동작을 조금 나눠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백스윙, 손 아래. 다시 백스윙, 손 아래. 이런 식으로 하고 이걸 연결 동작으로 만들어 볼게요. 어, 많이 나갔는데요? <laughs> 클럽이 좋아서? 제가 친 것처럼 백스윙을 들었다가 다운스윙이 어느 정도 아래로 내려와 줘야지만 임팩트 구간의 클럽 헤드가 내 몸 앞으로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내 몸 앞으로 클럽 헤드가 빠르게 지나가 줘야지 거리가 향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거는 여러 가지의 헤드업이 있거든요. 헤드업의 종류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네, 백스윙을 들었다가 다운스윙 때 머리가 나가는 것도 헤드업이고요. 그리고 백스윙을 들었다가 치기 전에 머리가 위로 들리는 것도 헤드업이에요. 그리고 백스윙을 들었다가 머리가 뒤로 누워지는 것도 헤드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백스윙을 들고 다운스윙을 한 뼘만 손을 아래로 내려준다고 생각을 하면 헤드업 동작도 자연스럽게 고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두 가지를 꼭 기억을 하셨다가 연습을 해보시면 훨씬 더 비거리 향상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 골프는 굉장히 이미지 트레이닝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했을 때 이 골프의 스윙이 타원형의 스윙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코킹을 안쪽으로 많이 들고 있는 거예요. 내가 타원형의 스윙을 해야겠다 생각을 하면 저부터서도 스윙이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지만 내 몸 안쪽에서 타원이 그려질 것 같거든요. 그런데 그 생각을 일단 버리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백스윙을 들 때는 내가 타원형을 그린다, 동그라미를, 동그라미를 그린다라는 생각보다는 그런 생각이 아니고 테이크 백, 그리고 손은 좀 머리 위쪽으로 들어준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턴. 그러니까 타원형의 스윙이 아닌 거죠. 이런 동작들을 조금 나눠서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대부분의 프로 골퍼들이 스윙을 할 때 타원형의 스윙을 하지만 몸으로 느꼈을 때는 타원형의 스윙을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비거리가 많이 늘기 위해서는 아크가 굉장히 커야 되잖아요. 그런데 아크가 크려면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게 아크가 클까요? 이렇게 하는 게 아크가 클까요?
그쵸? 앞으로 이렇게 하는 게 크겠죠. 그러면은 이 스윙을 하고 있는 내 자신은 동그라미 스윙이 아닌 거예요. 옆에 있는 문을 여는 듯한 느낌으로 스윙의 아크를 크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면서 타원형을 그린다라고 생각을 일단 버리시고 내가 스윙을 나눠서 테이크 백, 위로 코킹, 턴 이런 식으로 조금 나눠서 연습 스윙을 하다가 이제 그걸 연결 동작으로 만들어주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아크 작으신 분들 이런 연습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크 작으신 분들이 대부분 이 오른쪽 팔이 뒤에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좀 나눠서 동작을 하면 오른쪽 공간이 굉장히 많이 생기겠죠. 그러면 다운스윙 할 때도 내가 끌고 내려올 수 있는 범위가 커져요. 그런데 오른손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러면 범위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내 몸은 빨리 돌아도 이 클럽 헤드의 스피드는 늘어나지 않는 거죠.
네.
<laughs> 이거 한번 쳐보세요.
네. 아, 이거 프로님 드라이버죠?
네, 제 채.
네. 어, 이 드라이버가 뭐죠? 발도?
네, 발도라는 골프클럽이에요.
어, 저는 처음 쳐보는 건데 제가 프로님 채 <laughs> 기스 안 나게 잘 치려고.
<laughs> 이거 진짜 좋아요.
<laughs> 그래요? 한번 쳐볼게요.
네, 네. 제가 이거 쓰고 이십 미터는 더 나가는 것 같아요.
아, 정말요?
진짜 좋아요.
그럼 나 이백 미터 그냥.
<laughs>
근데 이게 헤드가 제가 쓰고 있는 것보다 조금 작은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네. 아, 그래요?
제가 워낙에 헤드를 큰 걸 쓰고 있나 봐요.
아, 그런데 치다 보면은 헤드가 작은 게 더 편하더라고요, 저는.
네. 아.
헤드 크면은 조금 뭔가
프로님은 잘 치셔서 요만해도 될 것 같은데 저는 이만해야.
<laughs> 아니, 아니에요.
<laughs> 네, 한번 쳐.
쳐보세요. 쳐보면.
어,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저는 오늘 이걸 지금 처음 쳐보는 거거든요.
그쵸.
처음 치는 채니까 좀 감안해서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나 이거 혹시 기스나고 그러면 어, 우리 회사에서 되죠?
<laughs> 오, good shot.
오!
Go! 아, 백구십!
어, 백구십!
백구십.
잠깐만요. 나 이거 처음 친 건데? 내 거보다 잘 나가는데, 오빠? 이걸로 바꿔주세요. 이거.
아, 이거 잘 맞았다.
Good shot.
네, 이건 잘 맞았어.
아, 거의. 그립을 한번 잡아보실래요?
어쨌든 단순하게 생각하면 사실은 거리를 많이 보내려면 세게 쳐야 돼요. 이건, 이건 진짜 팩트예요.
네. <laughs> 그렇죠.
세게 치려면 어느 정도 제가 악력이 있어야 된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자, 어깨에는 힘은 빼고 악력은 꽉 줘, 줘보세요. 자, 지금 이걸 저한테 뺏기지 않을 정도. 근데 팔은 이렇게 하면 어깨 힘 들어가죠.
아, 네네.
어깨에 힘은 빼고 이 정도의 악력.
네.
좀 악력을 좀 세게 잡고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악력이 세지면, 어깨에 힘은 빼고 악력이 세지면 아무래도 스피드, 팔의 스피드가 훨씬 빨라지거든요.
네. 음.
제가 본 아마추어 분들 중에서는 가장 강력한 스윙을 하고 계시고요.
네.
스윙을 하실 때 굉장히 좀 부드럽게 힘을 잘 주시는 편이신데, 어, 조금 더 고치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이제 살짝 체중 이동을 조금만 더 하면 더 아름다운 스윙.
네. 네. 아.
이제 좀 여자분들은 스윙을 할 때 예뻐야 돼요.
그쵸. 예뻐야죠.
그쵸? 그래서 지금은 살짝 이렇게 약간 리버스 피봇 되시는 느낌이 있는데 체중이 살짝만 왔다 갔다 하면 훨씬 더 예쁘실 것 같아요. 이게 보면은 지금 스윙이 좋은데 우리가 보, 보세요. 여기서 체중 이동이 안 되고 제자리에서 코킹과 아크를 늘리려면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오른쪽 엉덩이를 뒤로 살짝 민다, 약간 푸시를 한다, 이런 생각을 하면 이런 식으로 아크가 더 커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거리는 따라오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좀 제자리에서 많이 턴이 된 느낌이라면 체중 이동이 살짝만 더 되고 오른쪽 힙이 살짝만 턴이 더 되면 아크가 훨씬 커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비거리를 더 늘릴 수 있어요. <laughs> 네.
네, 당연히 편집은.
허, 대박.
이거는 이백 비슷하게 갔겠다. 갔다 갔어.
야, 이거 이백 가는 거야?
갔어, 갔어, 갔어. 그냥 갔어.
헐.
예.
아, 이게 가능해요?
헐. 이백이다.
와, 이백, 이백, 이백! 오, 많이 갔겠다, 이거.
와.
이백!
와.
이백, 이백, 이백!
성공!
이백, 이백이 미터.
이거 성공! 레슨의 효과야. 이거 체의 효과.
아, 둘 다.
어? 어, 이거 너무 좋다. 잠깐만.
아.
나, 나 이거 얼마라고요? 저 그럼 이 아이언도 궁금하니까 칠 번 아이언 한번 쳐볼 수 있을까요?
아, 쳐보세요.
네.
칠 번 저기 있다.
되게 잘한다.
그것도 오십, 네.
오십오 알.
저도 그렇게 강한 거 쓰진 않는데.
야, 칠만 백삼십 나오면 이걸로 사야겠는데?
오.
근데 내가 이거 저 아이언 피팅 받을 때 이 샤프트를 쳐봤는데 같은 오십 그램대라도 이게 더 강하더라고요.
네. 아, 스틸 파이브가.
네, 그래서 제가 이거를 포기했거든요.
아.
근데 제 거보다 더 멀리 나가는 것 같아요.
Good shot. 오, 잘 맞았다. Go!
어, 이거 백삼십 나올 것 같아요.
아. 어.
어.
제가 지금 제게 잘 맞으면 한 백이십오 정도 나오거든요.
아, 예.
근데 이 드라이버 너무 좋다, 진짜.
돼서 네, 드라이버 아이언이 근데 더 사실은 아이언 드라이버
아이언.
아이언도 좋은데, 아이언도 멀리 나갔는데 나 드라이버 솔직히 진짜 이백 잘 안 나가거든요.
음, 나가셨어.
알고 있어요.
아, 프로님, 우선 짠!
네.
저 성공했어요!
<laughs>
제가 진짜 열심히 아무리 해도 이백 미터가 진짜 안 나가거든요. 근데 몇 번 만에 이백 미터를 바로 쳤단 말이에요.
음. 네, 네.
이거는 프로님의 명품 레슨 탓인지 아니면 드라이버가 <laughs> 좋아서인지?
뭐 시너지 효과라고 볼 수 있죠.
아, 근데 물론 너무 레슨을 잘해주셨고 잘 가르쳐 주셨지만 드라이버 제가 쳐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드라이버 진짜 좋아요, 저거는.
네, 이 드라이버에 대해서 제가 지금 좀 궁금증이 생겼는데 여기 앞에 마침 피터님 같이 오셨더라고요.
네. 네.
잠깐, 네, 잠깐 모시고 한번 궁금증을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제 골프채 맞춰주신 분. 네. 네네.
한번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예전에 저희 탑스핀 골프 가서 뵀었죠?
안녕하세요. 네, 두 번째네요.
네, 그러네요.
<laughs>
네, 제가 발도 클럽을 그때는 시타를 못 해봤어요.
아, 그렇죠.
이런 좋은 클럽이 있는데 왜 저한테 안 주셨어요?
<laughs> 일단 티타늄 소재예요. 그래서 일반 maraging 타입보다 반발 계수가 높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샤프트를 보게 되면은 이제 저중량인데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이제 팁 쪽에 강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팔십 톤 원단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복원력이 빨라서 어느 정도 이제 스윙 스피드를 더 증가시켜 줄 수 있는 샤프트고요. 전체 밸런스 이제 피팅적인 부분인데, 어, 임프로님 같은 경우 이제 쓰실 수 있는 스펙이 그렇게 범위가 뭐, 많지 않으세요. 연습량이 생각보다 저, 적으셔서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감안해서 조금 더 편하게, 대신에 이제 신장이나 이런 걸 맞춰서 길이는 길게
그렇죠.
음,
해서 프로님께 딱 맞게끔 세팅된 클럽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소재를 사용했냐, 어떤 구성을 했냐보다 더 중요한 거는 얼마나 자기한테 잘 맞게 피팅이 됐냐거든요.
네.
근데 이제 워낙 좋은 재료들을 가지고 잘 맞게끔 해드려서 요즘에 좀 재미를 보시는 것 같아요, 프로님.
음.
엄청 잘
<laughs>
아, 그
맞아요.
네.
전에는 거리가 어느 정도 나가셨다가?
그, 그 전에는 제가 사실 거리가 많이 나가는 골퍼가 아니었어요.
네.
그래서 항상 이백 미터 정도 항상 쳤는데 이걸로 바꾸고 이백이십 미터를 꾸준하게 보내고 있어요.
네네. 아. 네, 아까 이백이십 이상 치시던데요?
네. 그러니까 굉장히 편안하게 관용성도 너무 좋아서 진짜 클럽이 너무 좋더라고요.
음. 근데 이 드라이버가 고반발이거나 그런 건 아니죠?
아, 전혀요. 이제 룰 적격 기준에 아직 시합 나가셔도 되세요. 이거 가지고.
근데 저
네.
아.
약간 치면서 그런 생각해요. 어, 이거 고반발채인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맞으면 그 튀어나가는 게
네.
음.
진짜 좋거든요.
근데 너무 신기하다.
네.
고반발채도 아닌데 드라이버 거리를 한 이십 미터 정도 늘려준다라는 게 쉽지 않거든요.
음.
그렇죠. 이제 그, 그런 부분이 종합적으로 스핀량, 탄도, 그 다음에 이제 볼 맞았을 때 발사각 이런 부분이 종합적으로 고려돼서 선택된 클럽이라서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 아, 프로님이 하셨는데 헤드 큰 헤드를 싫어하시면 큰 헤드가 관용성은 좋지만 자기 이제 심리적인 부담을 느끼시면 작은 헤드를 사용하시면 더 효과를 보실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근데 이 샤프트도 지금 컬러가 너무 예쁜데 샤프트 이름이 뭐예요?
네. 이 샤프트는 이제 로디오에서 나오는 샤프트고요. 주로 이제 컨셉은 가볍고 강하게 나오는 샤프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성 프로님들이 사용하시기에도 너무 좋은 샤프트예요.
음, 음.
네. 뭐 디자인이며 성능이며 퍼포먼스며 삼박자 다 갖췄습니다.
네. 드라이버 물어보거나 이런 경우 있나요?
있죠. 일단 클럽이 예쁘다고 가장 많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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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보시고, 그 다음에 같이 라운드 하면은 사람들이 다 물어보세요.
아.
일단 첫 번째는 예뻐서, 두 번째는 거리가 많이 나가서, 어, 임프로는 왜 이렇게 툭 치는데 많이 가? 나도 한번 쳐보자.
아.
음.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한번 빌려서 치면 구매 욕구가 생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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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러면 드라이버를 물어보시는
<laughs> 네.
네, 네.
분들에게 어디로 누굴 찾아가면 된다?
아, 제가 전화번호 일단 드리지만 탑스핀
네.
<laughs> 네.
골프를 찾아오시면 됩니다.
네, 누구라고요?
네. 이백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드라이버에 대한 얘기 말씀 잘 들었고요.
네.
우리 임미소 프로님 앞으로 어떤 활동 하실 건지 계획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저는 뭐 앞으로 계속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에스비에스 골프를 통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네. 네.
어, 뭐 필드 레슨을 전 주로 하니까 필드 레슨을 겸하면서 이곳 티스테이지에서 제가 레슨도 하거든요.
네네.
네, 티, 티스테이지로 오시면 저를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럼 레슨 받고 싶으신 분들은 티스테이지에 직접 전화를 하면 되나요?
티스테이지 어플이 있죠.
아, 어플이 있구나.
네.
지금 당장 받겠습니다.
네.
그리고 프로님께 직접 물어보고 싶으면 뭐 인스타나 이런 데서 여쭤봐도 되나요?
<laughs> 어, 그럼요. 인스타 디엠 가능합니다.
아, 아, 디엠 가능합니다.
네. <laughs>
우리 임미소 프로님 인스타그램에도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오늘 레슨 너무 감사드려요. 우리 잔디밥TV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네.
제가 그동안 잔디밥티비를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꼭 꾸준히 제가 잔디밥티비를 많이 시청을 할 테니까 좋은 콘텐츠 기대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저희 잔디밥TV 또 나와주실 거죠?
아, 그럼요. 언제든지요.
네, 앞으로 저희 잔디밥티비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우리 임미소 프로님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어, 오늘 임미소 프로님과 함께하는 명품 레슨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곳은 저희 잔디밥티비에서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탑스핀 골프.
아, 여기 이 호점이구나.
네, 여기는 이 호점입니다.
아, 들어가 보시죠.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서 또 뵙네요.
오.
네.
<laughs> 이곳에서도 똑같이 운영을 하시는 거죠?
<laughs>
아, 네, 맞습니다. 같은 시스템으로 운영하고요.
네. 네네.
음.
저희 탑스핀 골프 이 호점입니다. 네.
아, 여기 보니까 샤프트가 엄청 많아요.
어, 여기 샤프트 되게 많다. 음.
어, 아이언.
이거 다 시타 해볼 수 있는 거예요?
아, 네, 물론입니다.
어.
우와, 이거. 아하.
<laughs> 샤프트도.
<laughs> 이거 드라이빙 아이언인가 봐요.
네, 맞아요.
우와.
하이브리드.
음.
이렇게 밸런스나 뭐 이런 피팅을 받을 수 있는 기구들이 많이 있고요.
네.
드라이버, 헉? 심, 어, 미스테리 핑크.
음.
눈에 띄네요, 핑크가.
어.
네. 이건 뭐죠? 로디오?
로디오?
네.
어, 처음 본 드라이버예요.
신형 드라이버입니다.
그래요?
로디오.
금장금장.
음.
나 이런 거 치면 멀리 나가나?
<laughs> 바, 발도도 있네요.
어, 쳐보고 싶다. 발도? 발도 어디 있어?
그거.
이거?
어.
아.
발도.
발도 고반발 모델이고요.
고반발이요?
네.
어, 어.
일반 모델도 있어요?
<laughs> 네.
어.
네.
이거, 아, 이게 유틸이에요?
네, 발도 유틸.
야, 챙겨, 챙겨, 챙겨.
아, 그래?
<laughs> 챙겨, 챙겨.
여기도 발도가 있고, 이, 우와!
어, 어, 드라이버.
샤프트 봐.
어, 반짝반짝.
엄청 화려해.
어, 이거 미우라도 있네.
네.
미우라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사자인가요?
네, 이게 사자는 에밀리드 바하마라는 브랜드인데요.
네.
지금 발도하고 같이 한참 핫한 브랜드입니다.
헉, 처음 보는 디자인이에요.
음.
네.
이거 진짜 가지고 나오면 함부로 덤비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laughs>
어, 근데 저거 뭐예요? 여기 박스에 있는 거 뭐예요?
박스, 아, 이건 저희 미우라 한정판 모델인데요.
네,
우와.
이게 이제 초창기에 백 개만 생산돼서
예쁘다.
음.
네네.
나왔던 한정판 모델이고, 칠 번 네 개 이렇게 번호가 각 백 번 중에 이십삼 번 이런 식으로 이제 넘버링이 매겨져 있습니다.
아. 아. 전 세계적으로 백 개?
아.
네, 맞습니다.
우리나라엔 몇 개나 들어있어요?
아, 우리나라에 백 개가 들어왔던, 네,
아, 우리나라에 백 개?
아, 이게
들어왔던,
아.
한정판인 거네.
네, 한정판인데 지금은 저희 탑스핀 골프에서 전량 판매하고
음, 이거
아, 여기서만 판매가 되는 거예요?
있는 제품, 네, 저희 쪽에서만 구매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어.
박스만 봐도 비싸 보인다.
네,
음.
예쁘다.
네.
베이비 블레이드?
네, 이제 머슬 타입인데 조금 더 이제 머슬 타입 중에 헤드가 좀 작은 타입이고요.
와, 이거 진짜 날카롭다.
네.
이런 거 한번 쳐보시는 거 어때요?
헤드가 너무 작아요.
<laughs>
<laughs> 가장 인기 많은 샤프트가 뭐예요?
요즘에 가장 핫한 모델들은 아무래도 스틸 중에서는 뭐 뉴 다이나믹 골드류들이 이제 가장 이제 많이 나가고요. 그 다음에 그라파이트류 중에서는 그래도 이제 압도적으로 지금 이제 이 스틸 파이버라는 브랜드 지금 이제 고진영 프로가 사용하고 있죠.
음. 음,
네.
음, 네,
음, 요거,
네.
예쁩니다.
음, 색깔 이쁘네요.
네.
네.
어.
스펙 체크하고 간단하게 피, 이제 피팅하는 거는 되지만 이제 assemble 조립하는 거는 본점에서 다 하고 있고요.
음. 아, 그러면은 여기 오셔도 되지만 본점에 오시면 더 다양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연습하러 오시다가 자기 거 점검 한번 받을 때 그렇게 하는 거.
네. 네. 네, 맞습니다.
음, 여기 점검 받는 것도 비용이 따로 있나요?
네, 시간당 오만 원.
네,
네.
음, <laughs>
참고하시면 됩니다.
네.
네.
여기는 아까 저희가 촬영 룸보다 조금 작은 룸인데요. 여기 방방마다 벽 색상이 다른 것 같아요.
음, 그런가?
네, 아까 제가 오면서 쑥 봤는데 벽의 색상이 다르더라고요.
어, 어.
열 개의 룸이 아마 색상이 다 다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어. 되게 깔끔하게 해놨네.
네, 그래서 화이트 벽을 좋아하시는 분은 여기서 사진을 찍으시고요.
<laughs>
약간 컬러 벽이 필요하신 분은 이쪽에서 사진을 찍으시면 됩니다.
사진 찍으러 오시는 건 아니죠?
그, 저 여기 사진 맛집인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래요?
그리고 고급스러움을 원하시면 여기 대리석 모양에서 이렇게 찍으시면 되고요.
네. 아, 나 인스타에서 많이 봤어요.
네.
여기서 프로님들 연습할 때 뒤에 티스테이지 많이 봤어.
아, 맞아요. 그쵸, 그쵸. 네, 예뻐요.
어, 여기 오면 에스비에스 프로님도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저 방금 김영주 프로님 만났거든요.
어. 어, 그래요?
네.
어, 왜 나한테 말을 안 했지?
어, 개인적으로 잘 아는 <laughs> 동네이긴 하지만 이곳에서 레슨을 하신다고 해요.
<laughs> 네.
그래서 티비에서 항상 보고 아, 이분한테 레슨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는 프로님이 여기에 거의 계시니까요.
음. 네.
예약하실 때 프로님 이름 말씀하시면 돼요.
네.
어, 아이언에 붙어있는 경우 되게 많이 봤거든요.
여기서 연습하려면 붙여야 돼.
그러니까요.
왜냐면 디씨코드가 이 타점을 분석해가지고 좀 더 정확한 데이터를 준대요.
네네. 음.
그래서 연습할 때는 이렇게 붙여놓고 하는 게 더 좋고, 여기 보면 충전 패드도 있고.
네네. 네. 음, 핸드폰, 본인 핸드폰.
음.